안녕하세요. 호랑이 차트입니다. 어제 미국 주식 어땠나요? 어제도 굉장히 큰 공포심과 우려감들이 넘치는 미국 주식이었어요. 그래서 어 근데 제가 그 뭔가 기준선이나 이런 것들을 깨지 않은 듯한 모습들이 조금 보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희망 메시지를 조금 이 영상으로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그 희망 메시지의 가능성이 그리 높아 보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수는 있으나 언제나 우리는 그 반전의 계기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게 진행을 많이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계속해서 음, 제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제가 이런 얘기들 좀 자주 그리고 매일같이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그 팔월 오일이죠. 이때 엔캐리 트레이드 사태가 있었고요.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하는 것처럼 보였었거든요. 예를 들면 뭐 만 팔천구백이었는데 거의 하루에 천 포인트 가까이 깨는 모습 보여줬다가 장 막판에 말아 올렸어요, 결국엔. 네. 그래서 시가와 종가로만 따졌을 때는 결국에는 삼백 포인트밖에 차이가 안 나고요. 그 엔캐리가 끝났다고 해서 뭐 다음날 그렇게 큰 폭으로 하락하는 모습은 없었습니다. 그때가 저점이었고 말아 올렸고, 그리고 다시 이틀 정도 횡보하는 모습 보이다가 상승 국면으로 맞이한, 그리고 다시 또 조정 주는 척했지만 다시 또 지금 여기까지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의 사태보다 굉장히 나쁜 상황은 아니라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한 기준선을 깨지도 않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저는 그 기준선을 지켜보면서 마지막 오팔을 기다려볼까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어제 나왔던 뭐 관세 이슈가 오늘 적용이 되죠. 그리고 뭐 티에스엠, 뭐 투자 발표 이런 것들이 시장에는 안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하면서 어, 하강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저께 그 트럼프가 나와서 티에스엠 투자 관련돼서 소식을 전하는데 그때가 이제 이만 칠백 대였는데 그때 이후로 큰 폭을 하락했거든요. 한 사백 포인트 빼는 모습 나왔고 다시 지금 반, 조금은 반등을 줬다가 지금 뭐 이만 오백 대에서 유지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한다고 했었을 때 여기서 어떤 모습 보여주느냐가 되게 중요하고, 그 제가 생각한 기준선을 깨지 않는다는 모습 나오면 괜찮다라고 저는 보고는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도. 그래서 조정 파동 마무리되고 마지막 올리는 모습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티큐큐큐도 어, 좀 깨는 모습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다 하더라도 나스닥 기준으로 봤었을 때 그 지지하는 지지선이 아직 티큐큐큐에도 다가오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러면 거기서 뭐 추매하실 분들은 추매하셔도 좋다라고는 생각을 하지만 이런 분위기 속에서는 항상 손절을 각오를 해야겠죠. 네. 그래서 티큐큐큐도 좀 지켜볼 만하다. 근데 이제 테슬라도 저는 아시겠지만 뭐 저점을 깨지 않았습니다. 이 저점을 깨면 좀 문제가 있다라고 봤던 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백칠십이 달러가 좀 굉장히 중요한 지지선이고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나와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고, 테슬라는 어저께도 어 뭐 이, 삼, 상승하는 척 보였지만 결국에는 종가는 이 점 팔 퍼센트, 마이너스 이 점 팔 퍼센트로 마무리되면서 하락하는 모습 보여줬고요. 여기서 큰 음봉으로 뭐 저점을 깨지 않는 이상은 다시 올라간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긴 한데 여러분들 판단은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 이런 점들은 조금 참고를 해주십사 하고 제가 오늘 영상 이렇게 빨리 올리기는 합니다. 그래서 이거 엠에이씨디나 이런 거 보게 되면 거의, 어, 많이 내려왔어요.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골든 크로스 이렇게 나오는 모습 나오게 되면 어떤 이슈로 또 끌어올지 올릴지는 지금 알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네, 아직까지 테슬라는 간당간당하지만 희망을 <laughs> 걸어볼 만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도 지금 어느 정도 조정을 줬고요. 여기 저점 있잖아요. 삼백팔십삼 달러 깨지 않았었고 여기 깨지 않는 이상 이것도 마지막 오 파 올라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도 뭐 어저께 하락은 있었지만 이때 팔월 오일과 같은 하락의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다. 그리고 다시 매그니피센트가 상승하는 모습 또는 조정 파동에서 올라가는 모습 다 같이 일어난다면 나스닥 증세도 다시 상승의 국면으로 맞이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아직 금리 발표나 뭐 앞으로의 이런 것들을 좀 봐야 되긴 하겠지만 지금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로 인해 금리가 하락하는 쪽으로 좀 연준에서 많이 좀, 어, 대처를 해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도 있기는 합니다. 다음은 팔란티어입니다. 팔란티어도, 어, 조금 되돌림이 좀 큰 편이죠. 그래서 여기 지지하고 있는 모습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육십일선 다시 또 맞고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육십일선으로 전에 한번 일월 달에 한번 지지하는 모습 나왔었기 때문에 요것도 한번 잘 지지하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팔란티어도 어제 같은 경우에는 다시 상승해서 기준선을 올라타는 모습을 마-, 보여줬고, 그거를 다시 또 밟고 올라간다면 전고점 갱신할 수 있고요. 이거 만약에 오파 종료된 거라고 하면 여기서도 반등 주기는 해야 됩니다. 여기서 바-, 어느 정도 반등 줘, 줬다가 다시 또 떨어뜨리든지 아니면 여기서 조정 마무리하고 올라가는 건지, 그런 것들은 전체적인 장의 흐름을 보면서 진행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그 엔비디아나 브로드컴, 슈퍼마이크로 컴퓨터, 속쓰리가 굉장히 크게 하락을 했고, 했고요. 이게 저는 나스닥 하락의 가장 큰 장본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엔비디아도 어, 팔 점 육 퍼센트 떨어지면서 그 이전에 제가 지지라고 나왔던 백십오 달러 부근, 그리고 그 저점이 백십이 달러 부근, 백십삼 달러 부근, 어, 지지하는 모습 나왔고요. 이것도 조정 파동이지만 여기서 한 파동 떨어진 거에 대해서 다시 A, B, C, D, E 다시 반등하는 모습으로 또 올라가는 모습 나오는, 나온다고 하면 나스닥 상승하는 모습 나올 수 있, 있겠으나 나스닥은 반복, 아, 엔비디아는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이 전고점의 돌파 여부에 대해서는 아직 많이 미지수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브로드컴입니다. 브로드컴도 여기까지 떨어졌죠. 이 어떠한 매물대 상단을 이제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기는 했어요. 그래서 마지막 한 파동 올라가는 모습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는 있고요. 이것도 엔비디아 차트와 굉장히 유사해 보일 수도 있지만 저는 좀 브로드컴이 약간의 큰 상승을 이루어내기는 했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내일, 내일 모레 실적 발표 한번 보시면서 브로드컴도 한번, 어, 한번 저는 이게 어떻든 간에 상방이 나올 거라는 저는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엔비디아가 굉장히 좋은 실적 내고 있잖아요. 좋은 실적 내고 있기 때문에 이거 예상보다 상승한다고 하면 브로드컴은 그렇게 사람들의 눈높이나 기대감이 높지 않은 상황에서 어닝 서프라이즈 나오면 이거 다시 상승하는 모습 나오기 쉬운 상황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고려하셔서 엔비디아, 브로드컴 그리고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의 주, 주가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것도 다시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조정 지-, 진행 중에 반등이라도 나와야 됩니다. 이 조정에 대한 반등 한번 나와야 줘야 된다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 전고점을 못 넘기는 상황이 되더라도 어느 정도까지는 올라와야 된다라고 보고 있으니 그 어느 정도의 저항선에서 그 매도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렇게 되면 속쓰리가 지금 큰 폭으로 하락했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의 저항선까지는 올렸다가 떨구는 모습 나올 수는 있어 보이긴 합니다. 그래서 속쓰리도 약간의 좀 물량을 줄여 나가셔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안 좋은 상황에서도 뭔가 지지선을 잘 지켜주고 있어서 여기서 어 매수했다가 뭐 제가 말씀드린 뭐 저항선에서 매도하신 분들 많으셨을 텐데 여기 저항선을 깨는 듯한 모습 보였고, 여기 팔월 오일에 저점이죠. 여기도 깨는 모습 지금 크게 보이고 있어서 좀 안 좋은 상황이긴 합니다. 이거 반등 줬을 때 어느 저항선에서 매도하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아이온큐도 어, 저항선이 조금 바뀌었고요. 여기서 A, W, X, Y로 떨어진다고 했었을 때 뭐 전 저점 깨는 것과 어느 지지선을 깨서 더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거기서 다시 어, 대응하시는 거, 그리고 지지를 확인은, 확인하는 거 추천을 드리긴 해요. 그래서 그거 다시 상승하려면 전체적인 나스닥장이 좋아져야 되는 거고, 그리고 양자 컴퓨터에 대한 그 뭔가 어 뭔가 사업 비즈니스 이런 것들이 많이 생겨야 될 텐데, 그런 면에 있어서 아이온큐가 좀 많은 노력을 지금부터 진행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저는 생각을 해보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좀 개선되는 모습 이제 뭐 나온다고 하면 그 저는 다시 이거 상방으로 돌릴 수 있는 모습 언제든지 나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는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리게티 컴퓨팅도, 리게티 컴퓨팅은 오히려 그 저점을 깨지 않은 모습이긴 해요. 그래서 이거 지금 백이십일 선 지지하고 있는 모습 나오고 있는데, 뭐 여기서 다시 또 상방으로 올릴 수 있는 모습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아이온큐 같은 경우도 뭐 엠에이씨디 상으로는 굉장히 최근 들어서 굉장히 큰 그 바닥으로 이런 지표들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거 그 빨간 선 틀어서 골드 크로스 나오면 뭐 또 상승의 방향으로 나올 수 있다는 생각이 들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고려해 봤었을 때 지금까지 그렇게 나쁜 상황이 아니다. 네, 저는 그렇게 나쁜 상황이 아니고요. 네. 그래서 한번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관세가 뭐 미국 중심으로 봤을 때는 뭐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물론 이거는 뭐 비합리적인 그 이유라고도 생각은 하긴 하지만 뭐 어떻게 또 시장이 해석해서 증시에 반영할지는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제 그렇게 큰 폭으로 하락했다고 해서 뭐, 음, 너무 이렇게 오늘 침체된 분위기로 하루를 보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디테일한 그 차트 분석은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멤버십 가입하시고 보시면은 더 많은 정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